자, 안녕하세요. 다산에듀의 이창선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분말 소화 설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분말 소화 설비는 이제 여러분께서 실생활에서 이제 쉽게 접할 수가 있는 소화 설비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분말 소화 설비는 여러분 가정에 사용하고 있는 그 소화기 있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분말 소화 설비인데, 그러니까 소형 소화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분말 소화 설비의 그 정의를 이제 보시게 되면, 분말 소화약제의 저장 탱크에 분말 소화약제를 충전하고 외부의 가압가스 용기를 설치하여 가압용 가스의 압력으로 분말 소화약제를 방출하여 소화하는 설비가 바로 분말 소화 설비인데, 자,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 같은 경우는 자체 압력으로도 약제를 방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분말 소화 설비는 바로 자체 압력으로는 방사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별도의 그 가압가스 용기를 설치해서 바로 분말 소화 약제를 바로 방사를 하는 그러한 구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구성 요소는 한번 눈으로 보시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저장 용기 보세요. 저장 용기. 자, 이 저장 용기에서는 저장 용기의 그 설치 장소가 CO2 소화 설비와 그리고 할론 소화 설비랑 똑같아요. 장소가, 그죠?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자, 어떤 부분이 출제가 됐냐면, 용기가 그 여섯 번째 용기 간의 간격은 점검에 지장이 없도록 3cm 이상의 간격을 유지한다. 이 정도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그죠? 똑같습니다. CO2 소화 설비와 할론 소화 설비와 똑같아요. 저장 용기 설치 장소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저장 용기의 설치 기준에서 자, 분말 소화약제의 저장 용기의 내용적을 자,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은, 자, 분말 소화약제의 저장 용기. 자, 저장 용기의, 자, 내용적이에요, 내용적. 그러니까 몇 리터인지 저장 용기가. 자, 이제 분말 소화 설비는, 소화약제는 네 가지가 있죠. 제1종부터 제4종까지, 자, 네 가지의 그 소화약제가 있는데, 자, 여기서, 자, 이게 다 구분하셔야 돼요. 자, 첫 번째. 자, 제1종 분말. 자, 제1종 분말은 내 용적이에요. 소화약제 1kg당, 1kg당 얼마? 0.8리터입니다. 0.8리터. 바로 소화약제 1kg당, 킬로그램당 0.8리터라는 얘기예요. 그럼 만약에 소화약제가 몇 킬로그램? 만약에 10kg이다. 10kg이면 8리터. 저장용기 그 안에 용적을 말하는 거예요. 내 용적. 그 다음에 자, 제2종. 자, 제2종과 3종은 똑같아요. 자, 제2종과 3종 분말인 경우에는 자, 내 용적이 1리터입니다. 1리터. 킬로그램당 1리터예요. 그러면 소화약제가 10kg이다? 그럼 내 용적은 얼마? 10리터인 거예요. 10리터. 똑같아요. 킬로그램당 1리터입니다. 그 다음에 제4종 분말.
자, 제4종 분말은 내 용적이 얼마냐? 내 용적이 1.25리터입니다. 킬로그램당 1.25리터가 돼요. 킬로그램당 1.25리터. 이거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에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거는 이거예요. 제3종 분말. 3종 분말은 내 용적이 얼마라고요? 소화약제 1kg당 1리터가 됩니다. 이거 꼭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 용적. 자, 그 다음에 저장 용기에는 자, 가압식은 최고 사용 압력의 1.8배 이하입니다. 자, 보세요. 자, 뭐냐면 자, 저장 용기에는 자, 가압식. 자, 가압식은 얼마라고요? 최고 사용 압력의 몇 배? 1.8배 이하고요. 1.8배 이하. 이게 가압식이에요. 그 다음에 축압식. 자, 축압식은 자, 용기의 내압 시험 압력의 몇 배? 자, 내압 시험 압력이에요. 용기 내압 시험 압력의 몇 배? 0.8배입니다. 0.8배 이하. 자, 0.8배 이하. 이하의 압력에서 작동하는 뭘 설치한다? 안전 밸브를 설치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장 용기에는 저장 용기의 내부 압력이 설정 압력으로 되었을 때 주 밸브를 개방하는 정압 작동 장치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장 용기의 충전비는 얼마다? 0.8 이상입니다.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자, 저장 용기의 충전비. 저장 용기의 충전비 얼마라고요? 충전비는 0.8 이상입니다. 0.8 이상. 자, 충전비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0.8 이상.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압작동장치. 자, 이건 정압작동장치의 정의를 꼭 암기해 두셔야 돼요. 자, 정압작동장치가 뭐냐면 분말소화약제의 저장용기의 내부 압력이 설정 압력으로 되었을 때 주 밸브를 개방시키는 장치가 바로 정압작동장치라고 하는 거고요. 그때 정압작동장치의 그 종류를 보시면 지금 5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압력 스위치식 있죠. 압력 스위치식의 정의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압력 스위치식의 정의는 뭐냐? 가압용 가스가 저장 용기 내에 가압되어 압력 스위치가 동작되면 솔레노이드 밸브가 동작되어 주 개방 밸브를 개방시키는 방식이 바로 압력 스위치식입니다. 가스 압력식. 이 정의는 꼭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가압용 가스 용기입니다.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이에요. 가압용 가스 용기. 첫 번째, 분말 소화약제의 가스 용기는 분말 소화약제의 저장 용기에 접속하여 설치할 것. 그리고 분말 소화약제의 가압용 가스 용기를 3병 이상 설치한 경우에는 2개 이상의 용기에 바로 전자 개방 밸브를 부착을 해야 됩니다. 기억하세요. 바로 가압용 가스 용기를 3병 이상 설치한 경우에 바로 2개 이상의 용기에 전자 개방 밸브를 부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분말 소화약제의 가압용 가스 용기에는 바로 2.5메가파스칼 이하의 압력에서 조정이 가능한 압력 조정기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때 압력 조정기의 사용 목적, 자, 압력 조정기 사용 목적도 아셔야 돼요. 바로 분말 용기에 도입되는 가압용 가스의 압력을 압력을 감소하는 거예요. 감압시키기 위해서 바로 압력 조정기를 설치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가압용 가스나 축압용 가스의 설치 기준에서 이 수치들을 조금 좀 기억을 해두세요. 자, 어떤 수치냐면은, 자, 가압용 가스와 축압용 가스를 사용하는 게 질소가스랑 CO2 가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기억을 해주세요. 첫 번째, 자, 가압용 가스. 자, 가압용 가스인 경우에요. 가압용 가스인 경우에 첫 번째 질소. 자, 질소는 소화약제 1kg당 얼마? 40리터 이상을 필요합니다. 보세요. 소화약제 1kg당 얼마가 필요하다고요? 질소가스 40리터 이상이 필요해요. 가압용 가스. 그러니까 방사하기 위해서 가압용 가스 같은 경우. 그 다음에 CO2. 자, CO2인 경우에는 킬로그램당 얼마? 20g입니다. 20g. 자, 소화약제 1kg당 이산화탄소 몇 그램? 20g, 20g 이상이 필요한 거죠. 여기에다 플러스 뭐 얼마 주냐? 바로 배관 청소에 필요한 양 이상입니다. 배관. 자, 배관을 청소하는 데 필요한, 배관 청소에 필요한 양 이상. 이게 되는 거죠. CO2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축압용 가스예요. 축압용 가스. 이거 잘 구분하셔야 돼요. 축압용 가스에는 첫 번째 질소. 소화약제 1kg당 얼마? 1kg당 10리터 이상입니다. 10리터 이상. 10리터 이상. 그러니까 소화약제 1kg당 질소가스 10리터 이상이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CO2는 똑같아요. 여기 있죠? 킬로그램당 20g 플러스 배관 청소에 필요한 양 이상이 똑같이 되는 거죠. 요 내용이 똑같은 거예요. CO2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거 뭘 기억하시냐면은 가압용 가스인지 그리고 축압용 가스인지에 따라서 그 질소가스에 필요한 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가압용 가스인 경우에는 킬로그램당 40리터 이상인 거고요. 축압용 가스인 경우에는 킬로그램당 소화약제 1kg당 10리터 이상이 필요한 겁니다. 축압용 가스인 경우 이 두 가지 수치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CO2 가스는 얼마다? 킬로그램당 몇 그램? 20g에다가 배관 청소에 필요한 양 이상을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 내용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 내용도 좀 알고 계세요. 교재 나왔지만, 자, 배관 청소용 가스가 있어요. 배관을 자, 청소하는 자, 배관 청소용 가스가 뭐가 있는지 아셔야 돼요. 배관 청소용 가스에는 뭐가 있냐? 바로 질소가스하고 CO2 가스 있습니다. 질소와 이산화탄소를 이용해서 자, 배관을 청소하는 거예요. 그때 이 배관 청소용 가스는 어떻게 저장하고 유지하느냐? 바로 이거는 별도의 용기. 그래서 이거는 자, 별도의 용기에다가 저장하고 유지 관리해야 되는 겁니다. 바로 배관 청소용 가스예요. 질소와 CO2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별도의 용기에다가 보관 저장하는 겁니다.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화약제. 자, 소화약제량을 구하는 또 식을 또 아셔야 돼요. 자, 이것도 나왔던 건데, 잘 보세요. 소화약제량이에요. 소화약제. 자, 이거는 이제 할론 소화 설비에서 설명드렸지만, 그 소화약제량, 즉 전역 방출 방식에서의 소화약제의 저장량인데, 자, 저장량은 자, 공식 자체는 똑같습니다. 자, 방호구역의 체적, 방호구역의 체적 곱하기 소요 약제량, 자, 플러스 개구부 면적 곱하기 자, 개구부 가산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분말 소화약제의 약제량을 구할 수가 있으면서 저장량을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또 뭘 기억하셔야 되냐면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자, 분말. 어떤 분말이냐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제1종, 그리고 제2종, 3종 똑같아요. 그리고 제4종. 자, 어떤 분말 소화 약제냐에 따라서 자, 그 값이 달라진다고요. 어떤 값이 달라진다고요? 바로 소요 약제량과, 그죠? 소요 약제량 얼마예요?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예요. 소요 약제량과 그리고 개구부의 가산량이 달라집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그러면 자, 제1종 분말인 경우에는 소요 약제량이 얼마냐? 바로 0.6 kg per 세제곱미터고요. 그 다음에 개구부의 가산량, 개구부의 가산량은 4.5 kg per 제곱미터입니다. 이걸 암기하셔야 돼요. 제1종 분말은 소요 약재량이 체적당 0.6kg이고요. 그리고 개구부 가산량은 면적당 4.5kg입니다. 이거를 모르면 문제 못 풉니다. 이거 꼭 암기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제2종과 3종, 제2종과 3종 분말인 경우에는 소요 약재량은 0.36 kg per 세제곱미터가 되고요. 그리고 개구부의 가산량은 2.7kg입니다. 2.7kg per 제곱미터. 자, 이게 가장 많이 나와요. 제2종, 3종 있죠? 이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값입니다. 그죠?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제4종 분말은 소요 약재량은 0.24입니다. 0.24, 0.24 kg per 세제곱미터고요. 그 다음에 개구부의 가산량은 1.8 kg per 제곱미터가 됩니다. 이 값들을 제 몇 종 분말인지에 따라서 다 달라지니까 꼭 기억을 하셔야 이 약재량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장량을 이렇게 해서 자, 암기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호스릴 분말 소화 설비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소화 약재량과 소화 약재 방사량이 있어요. 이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자, 뭐냐면 호스릴 분말 소화 설비입니다. 호스릴. 그러니까 위에서 말씀드린 거는 뭐냐면 이거는 전역. 자, 전역 방출 방식인 경우에요. 전역 방출 방식. 자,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호스릴. 예, 호스릴 분말 소화 설비입니다. 호스릴 분말, 자, 소화 설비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몇 종 분말인지에 따라서 그 값들이 다 달라요. 자, 마찬가지 볼게요. 자, 제1종 분말이 있고요. 제2종과 3종 똑같아요. 제2종, 3종, 그리고 제4종. 자, 분말 소화 약제에 따라서 이 값들이 다릅니다. 자, 먼저 이거 볼게요. 자, 제1종 분말은 소화 약제의 량이 얼마냐면 이거 50kg, 50kg. 예, 소화 약제의 양이에요. 호스를 분말 소화 설비일 때 그런 거예요. 50kg이고요. 그 다음에 소화약제의 방사량. 방사량이라는 게 뭐냐면 분당 얼마를 방사해야 되냐, 분당. 바로 제1종 분말은 분당 45kg 방사해야 돼요. 분당. 1분에 45kg을 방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제2종과 3종 분말인 경우에는 바로 소화약제의 양이 몇 킬로그램? 30kg이고요. 그리고 분당 방사량은 27kg이에요. 27kg. 분당 27kg을 방사를 해야 돼요. 그리고 제4종 분말인 경우에는 소화약제량이 20kg이고요. 그리고 분당 방사량은 18kg입니다. 18kg.
분당 18kg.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보세요. 4.5, 45, 2.7, 27, 1.8, 18. 그죠? 예, 똑같아요. 거의 똑같잖아요, 수치가. 그죠? 45, 27, 18이 된 겁니다. 호스릴 분말 소화 설비예요. 예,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 분말 소화약제의 종류 나오는데 이 내용은 소방 원론에서 한번 다뤘던 내용들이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뭘 기억하시냐면 제3종 분말 소화약제의 주성분 있죠? 인산 암모늄이라는 거. 그 주성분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3종 분말 소화약제는 차고나 주차장에 설치가 가능하다라는 것까지 좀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왔었어요. 그죠? 참고사항으로 자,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제 기동장치 볼게요. 기동장치. 자, 기동장치. 자, 이 기동장치도 뭐가 있냐면은 이제 수동식 기동장치와 그리고 자동식 기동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수동식 기동장치를 보면, 자, 수동식 기동장치의 부근에는 소화약제의 방출을 지연시킬 수 있는 뭘 설치한다고요? 바로 비상용 스위치를 설치한다고 했어요. 그죠? 그럼 여기서 비상 스위치는 뭐냐? 자, 이게 시험에 나왔어요. 이 비상 스위치가 어떤 스위치냐면은 바로 자동 복귀형입니다. 자동 복귀형. 수동이 아니에요. 자동으로 복귀하는 스위치예요. 자동 복귀형 스위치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예, 비상 스위치는 뭐라고요? 자동 복귀형 스위치라고요. 그래서 자동 복귀형 스위치로서 수동식 기동장치의 타이머를 순간 정지시키는 기능을 하는 스위치가 바로 이 비상 스위치라는 거예요. 예, 자동 복귀형이에요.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기동장치의 조작부는 어디에 설치한다? 바로 바닥으로부터 0.8m 이상 1.5m 이하의 위치에 설치합니다. 바로 설치 높이. 설치 높이는 어디라고요? 바닥으로부터 0.8m 이상 1.5m 이하의 높이에 설치를 합니다. 이거는 수동식 기동장치를 얘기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동식 기동장치는 뭐냐? 그 내용들을 볼게요. 자동식 기동장치는 자동 화재 탐지 설비의 감지기의 작동과 연동해서 작동해야 되고요. 첫 번째, 자동식 기동장치에는 수동으로도 기동할 수 있는 구조를 할 것. 자, 바로 자동식 기동장치지만 수동으로도 기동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동이지만. 그리고 전기식 기동장치로서 7병 이상의 저장용기를 동시에 개방하는 설비는 2병 이상의 저장용기에 바로 전자 개방 밸브를 부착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 기동용 가스 용기 및 해당 용기에 사용하는 밸브는 25메가파스칼 이상의 압력에 견딜 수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기동용 가스 용기에는 내압시험 압력의 0.8에서 내압시험 압력 이하에서 작동하는 안전장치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기동용 가스 용기의 충전비는 얼마다? 충전비는 바로 1.5 이상이 돼야 됩니다. 1.5 이상. 자, 이런 것들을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배관 보세요. 배관.
자, 배관. 자, 분말 소화 설비의 이제 배관은 첫 번째, 자, 배관은 겸용이 아니라 전용. 그러니까 다른 용도의 다른 용도로 같이 겸용할 수가 없고 오로지 분말 소화 설비만을 위한 전용 배관을 사용한다는 얘기예요. 배관은 반드시 전용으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강관을 사용하는 경우, 강관. 자, 배관을 강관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어떤 관을 쓰냐면 바로 아연 도금에 따른 배관용 탄소 강관 씁니다. 배관용 탄소 강관. 자, 배관용 탄소 강관을 쓰고요. 자, 바로 여기선 스케줄 얼마? 스케줄 40 이상입니다. 스케줄. 배관의 두께예요, 두께. 스케줄은 40 이상을 쓰고요. 그런데 축압식 분말 소화 설비에 사용하는 것 중에서 압력이 2.5메가파스칼 이상 4.2메가파스칼 이하인 경우에는 압력 배관용 탄소 강관 중에서 스케줄 40 이상짜리를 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동관. 자, 배관을 동관으로 쓰는 경우, 동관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고정 압력 또는 최고 사용 압력이죠. 그래서 고정 압력 또는 최고 사용 압력에 자, 몇 배? 1.5배 이상. 1.5배 이상의 압력에 견딜 수가 있어야 됩니다. 동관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고정 압력 또는 최고 사용 압력에 1.5배 이상의 압력에 견딜 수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밸브류는 개폐 위치나 개폐 방향을 표시한 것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자, 선택 밸브. 자, 이 선택 밸브도 이제 실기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용어인데, 이 선택 밸브는 한 가지만 좀 기억해 주세요. 선택 밸브는, 자, 방호구역. 선택 밸브는 방호구역 또는 방호 대상물마다 설치합니다. 방호 대상물마다 설치한다는 것. 마다 설치한다. 이것 좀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선택 밸브는 방호구역 또는 방호 대상물마다 설치를 해줍니다. 이 내용 암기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참고사항으로, 자, 분기하는 배관의 거리가 나와요. 자, 이건 뭐냐면, 자, 분기하는 배관의 거리예요. 자, 이것도 수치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뭐가 있냐면은, 자, 여기 이렇게 저장 용기가 있어요. 저장 용기가. 자, 저장 용기가 있고요. 이 저장 용기로부터, 자, 굴곡. 자, 이렇게 분기되는, 잘 보세요. 자, 분기되는 곳에 있어요. 자, 분말 소화 설비에서 배관을 분기할 경우에 저장 용기 측 굴곡부, 얘 굴곡부죠. 굴곡부.
자, 굴곡부에서 분기되는 배관의 굴절부까지의 거리는 내경에, 배관 내경에 몇 배? 20배 이상의 거리를 둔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저장 용기로부터 이렇게 분기되는 곳에 있어서는 이 거리가 자, 배관 내경에 몇 배? 20배 이상의 거리를 둔다는 얘기예요. 이게 바로 분기하는 배관의 거리인데 바로 구경에 몇 배? 20배 이상의 거리를 둔다는 거. 분기할 때. 아시겠죠? 이거 기억하세요. 20배 이상이에요. 20배 이상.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사 헤드에서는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분사 헤드에서는. 자, 분사 헤드에서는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자, 뭘 기억하시냐면 국소 방출 방식에서 그 방사 시간. 자, 여기서 방사 시간을 좀 기억하세요. 방사 시간. 방사 시간이에요. 방사 시간은 바로 기준 저장량의 소화약제를 30초 이내에 방사해야 됩니다. 30초 이내. 30초 이내에 방사를 해야 돼요. 근데 전역 방출 방식도 그렇지만 국소 방출 방식도 마찬가지로 다 방사 시간이 30초 이내가 됩니다. 분말 소화 설비에서 그런 거예요. 분말 소화 설비에서. 자, 그 다음에 자, 10번째 저장 용기에 설치된 밸브의 상태입니다. 자, 이것도 이제 기억하셔야 되는데, 자, 밸브의 상태. 밸브의 상태. 자, 어떠한 밸브들이 있냐면 보세요. 자, 가스 도입 밸브가 있어요. 가스 도입 밸브, 그 다음에 주밸브, 주밸브가 있고요. 그 다음 배기 밸브, 그 다음에 클리닝, 청소하는 거죠. 클리닝 밸브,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택 밸브. 자, 선택 밸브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자, 뭐를 보시냐면은, 자, 언제 열리고 언제 닫혀 있는지 개폐 상태의 그 유무를 보셔야 돼요. 자, 어떤 경우냐면 보세요. 첫 번째, 잔압 방출 시, 잔압. 그러니까 남아있는 압력이죠. 잔압 방출 시에요. 자, 잔압 방출 시에는 자, 어떤 밸브가 열려 있냐? 지금 열려 있는 거예요. 바로 이때는 배기 밸브만 열려 있고요. 나머지 밸브는 닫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남아있는 압력을 방출 시에는 뭐만 열려 있다고요? 배기 밸브만 열리고 나머지 밸브는 전부 다 닫힌다고요. 자, 그 다음에 압송 시. 압송. 자, 압송이에요, 압송. 압력을 이송시킬 때 압송 시에는 자, 뭐가 열리냐면 바로 자, 가스 도입 밸브 열리고요. 그 다음 주 밸브 열리고요. 그 다음 선택 밸브 열려요. 그럼 여기서 배기 밸브와 클리닝 밸브가 닫힙니다. 압송시니까. 배기 밸브랑 클리닝 밸브 닫히고 나머지 밸브는 전부 다 열려요. 두 가지. 그 다음에 클리닝 시, 클리닝. 자, 배관을 청소할 때 클리닝 시.
자, 배관을 청소할 때는 뭐가 열리겠어요? 배관 청소할 때는 바로 클리닝 밸브와 그리고 선택 밸브만 열리고요. 나머지 밸브는 전부 다 닫힙니다. 예, 클리닝 시 청소할 때. 자, 이렇게 배관의 그 열림과 닫힘 상태도 암기해 주시고요. 그래서 시험에 나왔던 거는 요 잔압 방출 시와 그리고 압송 시, 이 정도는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어떤 상태일 때 밸브가 열리고 닫히는지 이 사항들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장 용기에 설치된 밸브 상태까지 설명드렸고요. 자, 다음 시간에 출제 예상 문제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